안녕하세요. 윤니카입니다. 이 노래 다들 한 번쯤 들어보시지 않았나요? 네, 맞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2005년에 출시한 군주 온라인입니다. 엔도오즈에서 서비스를 시작하여 현재는 밸로프에서 서비스 중인 게임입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서버 선택창입니다. 서버가 무려 15개나 있습니다. 사람이 적당한 서버를 선호하지만 일단 사람이 제일 많은 세종 서버를 선택했습니다. 캐릭터 생성창입니다. 3개의 캐릭터가 있는데요. 일러스트가 조선풍 느낌이 물씬하네요. 저는 냉철한 신의를 선택했습니다. 캐릭터 생성 후 시작하면 경복궁 안에서 시작이 되는데요. 예리라는 NPC가 자동으로 말을 걸어오는데 처음에는 기초적인 인터페이스 창을 친절히 설명을 해줍니다. 스탯도 자세히 설명을 해주네요. 스탯을 찍고 나면 구리덱이라는 몬스터를 잡아오라고 합니다. 경복궁 밖으로 나가서 근처에 구리덱을 잡아주었습니다. 아이템을 획득하면 아이템 시세도 적혀 있는데요. 시세까지 알려주는 친절한 게임이었네요. 퀘스트를 완료하면 Alt Q를 눌러 원격으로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퀘스트는 호소람에게 가면 무기를 지급해준다고 합니다. 세 가지 무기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데 저는 죽창을 선택했습니다. 이후 초보자 사냥터에 가서 3레벨까지 올리라는데 이미 레벨이 6입니다. 바로 완료해주고 그 다음 퀘스트는 장비 착용 퀘스트인데
뭐지? 뭐야 이건?
계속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면 스승님을 구해야 하는데 스승님을 구하자마자 대화창으로 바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주셨습니다. 예리 퀘스트를 끝까지 완료하면 물약, 버프 아이템, 그리고 탈것까지 지원해 주셨습니다. RPG 게임하면서 이렇게 친절하게 지원해주는 게임은 처음인데 너무 감사했습니다. 캐릭터가 안 그래도 느려서 답답했는데 구미호를 받고 나서 타보니까 와, 이동 속도가 말도 안 되게 빨라졌습니다. 구미호 타는 모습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까 예리 퀘스트를 하면서 토끼소녀 강림이라는 아이템을 받았는데요. 아이템 사용 후 Alt Y를 눌러 영웅 강림을 하게 되면 이렇게 외형이 토끼소녀로 바뀌게 됩니다. 외형뿐만 아니라 스탯과 사거리도 늘어나는군요. 지원 아이템을 받은 이후 스승님께서 엄청난 타자 실력으로 100가지 찍는 팁을 순식간에 알려주셨는데요. 먼저 남한산성으로 왔습니다. 이거 뭐 몬스터가 다 한 방에 죽는데 쾌감이 지렸습니다. 순식간에 30을 찍고 작은 풀숲으로 이동했습니다. 사냥을 하다 보면 중간에 이렇게 매크로 판별창이라고 매크로 방지창이 뜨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입력 기회가 총 3번인데 실패하면 1시간 동안 감옥에 갇힌다고 하네요. 대신 매크로 판별 질문에 정상적으로 답을 입력하면 15분 동안 추가 경험치 20% 버프가 적용됐습니다. 1시간 정도 사냥하다 보니 68이 되었습니다. 이게 근데 사냥하면 나오는 잡템 종류가 너무 많아서 안 그래도 좁은 아이템창 정리하는 게 너무 불편했습니다. 마을에 가면 대상전이 있는데 경매장 같은 곳입니다. 이곳에 아이템을 등록해서 아이템창을 정리했습니다. 68을 달성하면 장금이 퀘스트를 진행하면 되는데요. 장금이 퀘스트는 처음부터 끝까지 음식 재료를 구해오라고 부탁을 합니다. 음식 재료는 대상전에 검색해서 구매를 하면 쉽게 깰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장금이 퀘스트를 다 깨고 나면 레벨 100이 되는데요. 레벨 100이 되면 전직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전직은 캐릭터 변경 이용권을 사용해서 캐릭터를 바꿔줘야 하는데요. 위에 보면 반갑다 친구야 라는 메뉴창이 있는데 접속 시간이 1시간 누적될 때마다 포인트가 1씩 쌓이는데요. 이 포인트로 캐릭터 변경 이용권이랑 바꿔서 얻었습니다. 캐릭터 변경 이용권을 사용하면 처음 캐릭터 생성했을 때 3개의 캐릭터와 뒤에 전직 캐릭터 3개가 추가가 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아니 이럴 거면 처음에 캐릭터는 왜 선택? 저는 리카를 선택했습니다. 100레벨을 달성하면 도깨비 세트를 주는데 전직을 해야만 착용이 가능했습니다. 레벨 100이 되면 스승님이 귓말을 달라고 하셨는데 그때가 새벽 시간대다 보니 일단 얼음성 지하로 갔습니다. 이곳은 가만히 있는데도 몹이 먼저 선빵을 치는데요. 한두 대만 맞아도 엄청 아팠습니다. 그러다 결국 죽었는데 아무래도 여기는 제 나와바리가 아닌가 싶었는데 같은 마을 유저분께서 달토끼 토손이라는 영웅강림 아이템을 지원해 주셨습니다. 기존 토끼 소녀에 비하면 능력치가 엄청 많았는데요. 토손이로 강림한 뒤 다시 얼음성 지하로 가봤습니다. 확실히 안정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계속 맞으면 꽤나 아팠습니다. 더군다나 물약도 몇 개 안 남았었기에 계속 여기서 사냥해야 하나 고민하던 찰나 문득 아까 반갑다 친구야에서 교환 품목 중에 성공 방지권이라는 아이템이 생각이 났습니다. 이걸 사용하면 몹이 먼저 선빵 때리는 일이 없는데요. 이래서 이 아이템이 있구나 하고 바로 포인트로 교환했습니다. 성공 방지권을 사용 후에 이제서야 안정적으로 사냥이 가능해졌습니다. 선빵 필승이란 말이 괜히 있는 말이 아니었네요. 이후 저는 사냥을 계속하였는데 그런데 이게 마우스 왼쪽 클릭을 계속 눌러줘야 되다 보니까 오랜만에 클릭을 열심히 했더니 손이 좀 저렸습니다. 아무래도 중간중간 쉬어주면서 사냥을 진행했습니다. 군주 온라인은 잠시 쉬더라도 마을에서 쉬어야 합니다. 규칙에 사냥터에서 잠수 금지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잠수 타다가 적발 시 감옥으로 연행이 된다고 합니다. 이거 뭐 화장실 갈 때도 번거롭지만 마을로 온 다음에 가야겠군요. 스승님에게 귓말이 와서 헐레벌떡 마을로 왔습니다. 아까 100레벨에 전직했었죠? 전직을 하면 따로 전직말을 주시나 봅니다.
저는 마치 산타 할아버지의 선물을 기다리는 아이의 마음으로 굉장히 들떠 있었습니다. 먼저 처음에 지원받았던 구미호를 다시 반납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골랑이라는 탈것 동물을 받았는데요. 그런 다음 물약과 버프 아이템, 어사패, 마법사 구리덱이라는 소환 영웅도 지급해 주셨습니다. 저한테는 첫 소환 영웅이었는데요. 마법사 구리덱이라는 소환 영웅은 소환시켜 놓으면 일정 시간마다 포인트가 쌓이는데 포인트로 경험치 버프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단계별로 경험치 버프가 있었는데 뭐 크게 차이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어사패라는 아이템은 던전마다 입장 레벨이 있는데 입장 제한 레벨보다 낮으면 이 어사패라는 아이템을 사용하면 입장이 가능했습니다. 물론 던전 레벨 제한보다 같거나 높으면 어사패는 필요가 없었습니다. 아이템을 지원받은 이후 스승님은 바로 다음 임무를 주셨습니다. 먼저 처음에 스승님이 아이템을 지원해 주셨을 때 무기는 창을 추천해 주셨는데 이유가 컨트롤 3번에 있는 경험치 증가 버프가 있었기 때문인데요. 레벨 220에 무기를 정해도 늦지 않다면서 초반 구간을 창으로 빨리 스킵하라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아까 구미호를 반납하고 지원받은 저골랑 능력치인데 제 기준에선 엄청 살벌합니다. 벌써부터 얼마나 세졌을지 기대가 되더군요. 무기도 초반에 NPC가 주던 죽창에서 환영 무기로 교체했습니다. 환영 무기는 캐릭터 이용권 교환했던 포인트로 똑같이 얻을 수 있는데 데미지가 레벨에 따라 다릅니다. 만약 제가 113레벨에 받은 환영 무기랑 140을 찍고 받은 환영 무기의 데미지 차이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쨌거나 일단 130까지 찍기 위해 다시 얼음성 지하로 왔습니다. 원래부터 몹들이 한방이라 제가 세진지 체감이 안돼서 130부터 가라고 하는 사령선으로 가봤습니다. 사령선은 독특하게 사냥터 이동으로 텔포가 안되는 곳인데요. 영덕마을로 가서 마을 아래 바다 쪽을 보면 유령선처럼 배 하나가 보이는데 이쪽으로 입장을 했습니다. 역시 선빵 필승입니다. 얼음성 지하보다 확실히 경험치 오르는 게 빨랐습니다. 욕심이 많아서일까요? 2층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바로 가봤습니다. 1층처럼 한방컷이 나는 모습입니다. 경험치를 더 많이 주더군요. 이곳에서 150까지 죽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처음에 사냥할 때는 금방 올릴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점점 레벨이 오를수록 경험치 오르는 속도가 더뎌지고 아이템 얻는 소리만 들으니까 정신이 나갈 것 같았습니다. 그러다 버프 아이템이 어떤 게 있나 살펴보는데 버프 아이템 종류가 진짜 엄청 많았습니다. 일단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버프 아이템이 21주년 케이크, 태극기, 천지환, 소환단, 중환단이었는데 21주년 케이크는 몬스터를 죽일 때마다 여기 밥그릇 창이 줄어드는데 아래의 기관 수치와 포만감 상태를 유지시켜주는 버프 아이템이고, 태극기는 경험치를 7배 증가시켜주는 버프 아이템이고, 천지환은 사용하면 여러가지 버프 효과가 무작위로 나오는데요. 여기서 경험치 버프 증가도 뜨는데 저는 이게 태극기 경험치 증가 버프랑 중첩이 되는 줄 알았습니다.
알고 보니 배수로 증가하는 버프는 가장 높은 배수 하나만 적용이 되더라고요. 혼자 해골물을 마시고 있었던 거였죠. 그래서 추후에 데미지 증가 버프로 바꾸었고, 소환단, 중환단 같은 경우는 소환단은 모든 능력치, 중환단은 공격력, 마법 공격력, 방어력을 올려주는 버프 아이템인데 보니까 이거 외에도 대환단, 태환단, 극환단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태극기는 경험치 버프 아이템 중 가장 낮은 쪽에 속했고 황금돼지의 꿈, 구리덱 선물, 박대박이라는 버프 아이템도 있었습니다. 여기에 퍼센트로 증가하는 군주 정신력이라는 버프 아이템도 있었고 행운 페이지, 수상한 편지라는 공격력, 방어력 올려주는 버프 아이템, 초록구슬 또는 파란구슬, 무공탄까지. 이건 뭐 버프 아이템 종류만 보니까 머리가 뜨거워졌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게 맞나요? 경험치 버프 아이템만 제외하고는 다 중첩이 되는데요. 여기다가 휴식 게이지라는 것도 있는데 총 3단계 게이지까지 있으며 몬스터를 잡을 때마다 이 게이지가 줄어드는데 각 단계별로 버프 효과가 있었습니다. 당연히 3단계일 때가 가장 좋은 버프 효과를 받으며 이 휴식 게이지를 늦게 줄이게 하는 아이템이 기운석이라는 아이템이고 휴식 게이지를 회복시키는 아이템이 증류수라는 아이템인데요. 이건 뭐 다 가지고 있으면 아이템 창 한계는 없다고 봐야겠네요. 제가 말씀은 안 드렸지만 이외에 다른 버프 아이템들이 더 있습니다. 싼 가격의 버프 아이템도 있지만 제가 사기엔 터무니없이 비싼 버프 아이템들도 많아서 그냥 있는 버프 아이템들로만 사냥하자라고 생각했습니다. 무아지경으로 사냥하다 보니 인벤토리 무게도 순식간에 차는데 대상전에 등록한 개수가 꽉 차서 더 등록할 수도 없고 버리자니 아깝고 창고를 쓰려면 임대 신청을 해야 하는데 그냥 개인 창고를 주면 안 되겠. 어쩌다 보니 사냥하다 계속 불만만 쌓였던 것 같습니다. 아이템창 무게 같은 경우는 영혼의 가방, 공간의 열쇠라는 아이템이 있으면 들 수 있는 무게가 무제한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돈이 모이면 저거부터 바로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어찌저찌 150레벨을 찍었습니다. 150을 찍으면 달성 선물 상자를 주는데 대환단, 극환단, 천재환을 주네요. 스승님께 받은 150레벨 미션을 완료하였고 이후는 따로 지원이 없었습니다. 이제 험난한 세상 혼자 극복해 나가야 합니다. 만리장성으로 왔습니다. 이곳은 몹의 밀집도가 좋아서 사냥하는 게 편했습니다. 가끔 한 방이 안 나와서 맞으면 아팠는데 블로환이라는 아이템을 먹으면 해결이 됩니다. 블로환은 스탯을 최대 5배까지 증가시켜주는 아이템인데요. 1일 동안 효과를 받을지 14일 동안 받을지 선택이 가능했습니다. 각 일수에 맞게 신선수와 축복의 돌이라는 아이템을 내면 됩니다. 신선수와 축복의 돌은 대상전에서 구입했습니다. 사냥할 때 단순 클릭만 하다 보니까 졸리기도 하고 멍을 자꾸 때리게 되는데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서 사냥을 하는 게 낫겠다 싶더라고요. 그리고 슬슬 딱히 사냥 외엔 할 게 없다 보니까 더 이상 이 게임을 하는 게 의미가 있나 싶어졌습니다.
확실히 저는 단순 사냥만 하는 타입의 게임은 안 맞나 봅니다. 찾아보면 이것저것 할 수는 있겠지만 생활 콘텐츠도 딱히 선호하는 타입이 아니라서 이쯤 하는 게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더군다나 사냥할 때 버프 아이템 지속시간이 제각각인데 10분, 20분마다 버프 아이템을 먹는 것까지는 100번 양보하지만 천지환 행운 페이퍼, 이상한 편지 같은 랜덤 버프 아이템이 골칫거리였는데요. 이건 원하는 버프가 나올 때까지 계속 사용해줘야 되는데 특히 천지환 같은 경우는 버프 시간도 짧을 뿐더러 원하는 버프는 안 나오니 사냥을 계속하는 게 좀 꺼려지더군요. 근데 또 저거 없이 사냥하자니 몬스터가 한방컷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군주 온라인 영상은 이쯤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린 군주 온라인은 옛날 게임인 거에 비하면 나름 준수한 그래픽에 귀여운 캐릭터들이 즐비한데요. 이벤트도 꾸준히 있는 것 같고 군주 온라인은 달마다 한 번씩 군주데이라는 상시 이벤트도 있습니다. 비록 저는 군주데이 때 플레이하진 못했지만 달마다 진행하는 군주데이 때 경험치 증가 혜택과 다양한 이벤트가 있다고 합니다. 유저들과 소통하면서 같이 게임하고 퀘스트 깨는 것보다 단순 사냥을 선호하신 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옛날 RPG 게임 특성상 무과금으로 즐기기엔 다소 어려운 부분도 있지만 초반 구간은 나름 스승과 제자 시스템으로 스승 유저분들이 적극 도와주시기 때문에 220레벨까지는 과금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220레벨이 되면 그때부터 이 게임에 투자를 할지 말지 고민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겪은 것처럼 초반에 비좁은 템창, 무게, 버프 아이템 사용이 불편할 수 있으니 이 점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다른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